세상 부귀 영화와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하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짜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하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자, 오늘 우리는 어디로 가고 무엇을 찾고 행복을 찾고 어떻게 평안을 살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행복을 원하죠. Happy, Oh Happy Day라는 그런 노래도 있는데 해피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삼고 엎드려 기도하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도움이 없이는 한 시간도 살 수 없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호흡할 수도 없고 살 수 없는 존재가 우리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절대로 행복할 수 없습니다. 가정도 개인도 절대로 행복할 수 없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도움을 잘 받으려면 기도를 배워야 합니다. 기도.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시죠? 기도 얼마나 하십니까? 기도가 참 중요한데요. 삶에서 기도는 뗄 수 없는 것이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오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행복의 조건은 하나님과의 대화가 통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대화를 여러분 얼마나 하십니까? 하나님과 대화를 하지 않고 우리 고귀한 영혼은 어디서 내 영혼의 대상을 찾겠습니까? 우리에게 기도가 없다는 것은 우리 영혼이 뇌사 상태에 빠진 것 같고 사고 위험에서 우리를 지켜주는 안전벨트를 잃어버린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차를 운전할 때 안전벨트를 매지 않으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사고가 나면. 그렇지만 안전벨트를 매고 있으면 사고가 나도 생명을 건질 수 있는 것처럼 기도는 우리에게 안전벨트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꼭 필요한 것이다라고 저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위기를 대비하며 살려면 뭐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위기를 대비하려면 기도를 해야 합니다.
위기를 대비하려면 기도를 해야 합니다.
기도는 어떤 어려움도 대처하고 축복을 예비케 하는 하나님의 안전벨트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안전벨트. 이 안전벨트가 축복을 가져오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꿈, 비전, 가정, 직장, 일, 친구 다 있어도 우리가 안전벨트 잊어버리면 큰일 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도 필요 없습니다. 기도 안 해도 잘 됩니다. 기도 없어도 우리 직장도 잘 다니고 애들도 잘 크고 또 사업도 잘 되고, 목사님 기도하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부담됩니다라고 말하는데 기도가 필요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은요 정말 안타깝습니다. 큰 소리칩니다. 나는요 하나님 믿기 때문에 기도 안 해도 됩니다라고 말하는데 그것은 안 되는 것이죠. 한번 큰 사고가 나면 그때 깨닫습니다. 절망과 고통이 그를 어디서 배우죠? 그러므로 우리는 사방에 우리를 공격하는 마귀들이 있기 때문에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한국은 40대 사망률이 계속 높다 그래요. 왜냐하면 스트레스와 또 여러 가지 사회적인 그런 압박과 그런 것 때문에 40대 사람들이 많이 세상을 떠난대요. 그 이유가 첫 번째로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이것도 사실은 기도 제목이죠. 기도하는 사람은 스트레스를 이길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오늘 제목이 뭡니까? 기도의 신비한 힘이죠. 기도하면 스트레스를 막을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믿습니까? 그 힘이 어디서 옵니까? 기도에서 나옵니다. 기도. 하나님의 그 파워가 나에게 올 때에 그 모든 시련과 아픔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나 기도하면 신비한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통화할 수 있는 영적인 핸드폰이 뭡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그래서 하나님과 여러분 통화하려면 기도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승기야, 네가 무엇이 필요하냐? 하나님, 이거 이거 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면 알겠다. 내가 도와주마. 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두 번째로 기도하는 사람은 마음이 중요합니다. 마음, 하트. 이 마음이 중요합니다. 5절 6절 말씀 오늘 보면요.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줄로 꼬아달라. 내가 벌써 여행 중에 내게 와서는 내가 먹을 것이 없노라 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 사람은 누구 때문에 지금 여기 찾아왔습니까? 누구 때문에 찾아왔죠? 친구 때문에 찾아왔습니다. 친구가 여행 중에 있는데 지금 먹을 것이 없어 배고파서 큰일 났습니다라고 그것을 위해서 왔습니다. 그러므로 강청했다는 말보다는 친구 사랑하는 마음으로 강청했다는 말이 더 중요한 말이죠. 그래서 자기 문제가 아니라 친구 문제를 가지고 강청하러 왔습니다. 이것은 뭘 말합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내 욕심으로 기도하기보다는 복을 나눠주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야만 응답이 더 잘 된다는 것입니다. 그 기도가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기도가 아니라면 강청해야 합니다. 그럴 때 기도가 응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의 상당 부분을 남을 위한 기도로 채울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남의 어려움을 위해서 기도하고 남의 고통을 위해서 기도해 줄 때, 중보 기도할 때 하나님 그 기도를 더 풍성하게 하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런 걸 경험했는데요. 중국 선교를 갔던 선교팀들이 있었는데 우리가 기도할 때 그 선교팀들이 가는데요. 비가 갑자기 멈추더래요. 비가. 선교지에 딱 도착했는데 교회에서 집회하려고 그러는데 비가 딱 멈추고 열심히 한 2시간 동안 기도하고 말씀 전하고 기도하고 막 병 고치고 간 다음에 차를 타니까 또 비가 내리더래요. 또 막 한 2시간 가가지고 또 어디 교회에 가서 또 집회하려고 하는데 비가 딱 그치고, 이게 두 번, 세 번 반복됐다 하루에. 그래서 기도할 때 그 기도 시간에 참 역사하는 것을 제가 경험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 그런 걸 경험할 수 있는데요. 다른 사람이 기도할 때 그 어려움을 해결하는 것을 볼 때 난 참 기쁘고 감사합니다. 조지 뮬러가 5만 번의 기도를 응답받았는데 가장 중요한 응답의 이유는 그 기도 제목 대부분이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고 그 고아들을 위한 기도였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thank you, 감사하는 마음이 기도 응답의 열쇠입니다. 세 번째로 끈질기게 구하라. 오늘 말하고 있죠. 끈질기게 구하라. 본문 8절에 보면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비록 복됨으로 인하여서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했는데 응답이 안 되면 더 해야 됩니다. 예, 김병의 효자 없다는 말이 있죠. 긴 문제에 참된 기도자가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처럼 기도할 만큼 했는데 응답이 없을 때 그때 더 기도해야 되는데 포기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나는 자녀니까 하나님 다 주실 거야 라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조금 기도하다 끝내지 말고 참 좋은 의도라면 최면 불구하고 끝까지 끈질기게 기도해야 합니다. 어떤 그 분은 이렇게 말했죠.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 11조 제일 많이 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목사님이 가보니까 좀 이상한 기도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분이 정말 교회에서 11조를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 되어 있다라고 간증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자, 욕심 없이 선한 목적으로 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한다고 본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의 그런 응답과 기적을 맛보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로 9절과 10절 말씀에 보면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주신다라는 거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구하라는 말은 기도하라는 말이고, 찾으라는 말은 기도하면서 땀 흘리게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찾으라는 것이죠. 세 번째로 두드리라는 말은 포기하지 말고 끈질기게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하라는 말입니다. 이 세 가지가 기도 응답의 조건입니다. 그래서 끈질긴 기도와 정성을 통해서 더 많은 축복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이런 응답과 축복을 많이 맛보기를 소원합니다. 조지 뮬러가 5만 번 기도 응답 받았다고 했는데 친구 5명을 위해서 기도했대요. 친구 5명 구원을 위해서. 25년 만에 4명의 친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은 조지 뮬러가 죽은 지 몇 달 후에 교회에 출석했다더래요. 그래서 52년 만에 기도가 응답이 됐다고 합니다. 52년 만에 친구 5명이 다 구원받은 것이죠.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끝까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마지막 네 번째로 하나님은 기도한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주십니다. 믿습니까? 11절과 13절 말씀까지 보면 어떤 말씀이십니까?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주며 알을 달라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한 것보다 더 많이, 더 풍성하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겠다는 말씀은 아주 의미 깊은 말이죠. 응답하실 때 우리의 생각보다 더 좋은 것으로 응답하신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면 생선을 달래 생선을 받으면 100% 응답이죠. 생선 대신에 성령을 받으면 100% 이상 응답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축복을 담는 바구니와 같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한 것보다 더 많이 항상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 주겠다는 말은 더 주겠다는 말이에요. 더 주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도를 결코 헛되지 않게 버리지 않으시고 다 담아주신다고 성경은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네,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기도는 급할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삶을 승리하는 원천이 됩니다. 우리 기도가 무너지면 열심과 노력이 헛된 것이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은 나그네의 길입니다. 이 길을 잘 가려면 하나님과 기도 중에 만나고 내 문제를 하나님께 다 아뢰고 하나님께 도움을 받고 하나님의 품 안에 안겨 살 때 우리 능력 있는 삶, 어떤 시험에서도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시대가 바뀌고 역사가 바뀌어도 하나님께서 우리 양곡교회와 성도를 이끄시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방법이나 우리를 함께하는 방법이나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서 교회와 성도에게 신비한 힘을 주시고 세상을 이기게 하시고 그 기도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교회를 변화시키시고 세상을 변화시켜 나갈 것입니다. 양곡교회가 우리를 통해서, 우리 기도를 통해서 놀라운 기적을 맛보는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올 한해는 여러분들이 기도에 불이 붙어서 기도의 신비한 힘을 날마다 체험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